인생은 짧고 소중하다. 어제를 후회하며 살거나 내일을 두려워할 때에는 오늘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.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 즐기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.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가치 있는 순간을 만들어야 한다. 모든 일에는 의미가 있고 모든 상황은 교훈이 될 수 있다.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으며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. 마음가짐 하나로 성공과 실패가 갈릴 수 있다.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며 달려나가야 한다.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가면 언젠가는 그 목표에 다다를 것이다. 때로는 도전하고 가끔은 쉬어가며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성취는 더욱 귀한 것이 될 것이다. 성취를 향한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성장이다. 당신이 자기 자신을 믿고 그에 맞는 행동을 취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. 자신을 향한 자아애와 존중을 잃지 말고 모든 시련과 고난을 이겨낼 힘을 키워나가야 한다. 성공은 순식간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의 산물이다. 마침내 성취한 순간 당신은 자신의 인내심과 노력이 얼마나 큰 가치를 갖는지 스스로 깨닫게 될 것이다. 목표를 향해 고난과 역경을 딛고 나가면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더 큰 보상을 받을 것이다.